자, 오늘 우리 저 팬분하고 여기, 어, 수원 영통 지점에 왔는데, 자, 우리 팬분이 <laughs> 저 서울 저기 그, 어, 이경주에 이 번, 십 번, 구 번 들어왔잖아요. 삼복승, 삼쌍승 삼, 삼백칠십 배, 예, 삼백칠십 배를 <laughs> 적중을 했어요. 어, 스포츠 배팅으로, 재미 배팅으로, 예, 삼백칠십 배 요것을 적중을 해가지고, 어, 어, 저기, 어, 여기 창구에서 지금 인출하고, 하거든요. <laughs> 예. 자, 그때 이제, 어, 문세영이가 많이 뚫렸는데, 예, 문세영이가 많이 뚫렸는데, 말훈장 문세영을 빼고, 자, 이 번, 어, 이 번, 십 번, 구 번, 어, 이렇게 추천을 했거든요. 그래, 그게, 그렇게 들어왔어요. 예, 그래서 삼쌍승 삼백칠십, 칠십 배. 자, 요것이 적중했습니다. 기분 좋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훈장님. 오늘도 그냥 <laughs> 서울 경기 그냥 이하고 십 번 해서 오늘 그냥 삼백칠십 점 여섯 배를 찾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말훈장입니다. 자, 서울 이경주 천이백 들어갑니다. 국산 육군 연령오픈 암말 별정 A 방식인데요. 자, 이번에 이제 사 번 마이티 사인이 문생이가 상당히 많이 뚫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마필이 지금 체형이, 체형이 사백사십 당화인데 마이너스 십일 킬로그램 체중이 빠졌어요. 이건 첼시 상태가 안 좋다는 겁니다. 자, 많은 인기를 지금 모으고 있는데 거품 인기 마필로 생각되기 때문에, 자, 말훈장은 사 번 문세영이 마이티 사인을 잘라버리겠습니다. 화장실 변기통에 버리고 가겠습니다. 자, 말훈장은 여기서 대가리를 이 번 크런치 러브 싱싱웡. 자, 이 마필이 지금, 예, 상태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는데요. 자, 일, 저 데뷔전 때 삼 착을 했, 했는데, 예, 자, 지금은 더 맞, 맞, 이, 이, 그 훈련이 더 올라와 있고, 마필, 체형이 좋습니다. 예, 현장, 현장 컨디션도 좋게 보이고요. 자, 그래서 말훈장은 이 번 크렌치 러브를 대가리 놓고 들어가는데요. 자, 주력 한 방은 칠 번 다정한. 자, 이 마필도, 어, 자, 지난 저기 그 올해 이월 달에 뛰고 지금 나-, 나왔는데요. 그래도 마필 체형이 상당히 저희 컨디션 좋게 보입니다. 그래서 말훈장은 칠 번, 이 번, 칠 번, 이 번, 칠 번의 주력으로 추천드리고요. 자, 여기서 이제 육 번 나원 스나이퍼, 예, 그리고 구 번 아파트가 상당히 좋아요. 예, 아파트 가져가시고, 말훈장 터지면 연놈이다. 고비등 애호가분들은 십 번 미라클 삭스 조한벌이.
자, 이것도 삼월 달에 뛰고 이제 와, 어, 저기 뭐야, 어, 주행 심사를 받고 다시 나오는데요. 어, 현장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요. 요놈이 만약에 배당을 낸다면 요놈이 배당 들어오면 배당이 좋습니다. 예, 그래서 고배당 애호가분들은 지금 십, 십 번 미라클 삭스. 자, 요놈이 고배당 마필이기 때문에, 자, 요놈이 배당 몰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고배당 마번으로 십 번 미라클 삭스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할게요. 이 번, 칠 번의 주력, 이 번, 칠 번의 주력, 이 번 넣고 육 번, 구 번, 배당만은 십 번입니다.